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
자, 즐거운 시간 됐어요. 출발. 저기 우리 권색티 입은 남자분 지금 자세도 되게 불편해 보이시는데 지금 뱃살도 되게 불편해 보이거든요. 어디 보자. 어떤 분들이 올라오셔. 아이고, 그 네 번째 안경 쓴 여학생 괜찮니? 그 깜장티에. 야, 마스크가 너무 들어갔다 나왔다니. 야, 무슨 인공호흡기도 아니고. 아, 저기 혹시 둘이 커플이에요? 하얀색하고 검은색하고? 아니, 좀 그렇게 짧은 티를 입을 거면 좀 식사를 좀 덜 하... 아니, 지 남자친구 걸 왜 까발려. 어머, 자기야, 우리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자기야, 괜찮아. 오빠 널 잡아줄 수 있어. 오, <laughs> 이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한 맛집을 다녀왔길래. 잠깐만, 저 팔뚝에 뱀은 그 아가씨 아니야? 이 아가씨가. <laughs> 아니, 도대체 당신 정체가 뭐야? 아, 나 진짜 이 아가씨 이해를 못하겠네. 남자친구예요? 아니, 도대체 남자친구가 몇 명이야? 아, 나 진짜 저 비상식량 보면 집이 잘 살긴 하는 것 같은데. 남자친구 만난 지 며칠 됐어요? 일주일 됐어? 이 주? 너 이 주 전에 딴 남자랑 왔었잖아. 뭘 조용히 해. 야, 진짜 내가 아는 손님 중에 이 아가씨가 제일 쓰레기. 진짜 우리 남자친구 형이 진짜 내가 우리 부모님 걸고 얘기하는 건데 얘 여기 한 열 번 넘게 왔거든? 진짜 올 때마다 남자가 바뀌었어. 진짜 내가 이게 거짓말이면 내가 진짜 사표 쓴다. 아니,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올 때마다. 아니, 여자친구가 되게 섹시해. 진짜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나오고.
여기 우리 깜장색 나씨는 몇 살이에요? 어, 열아홉 살? 그 옆에 분홍색이랑 같이 온 거지? 혹시 외국 살다 왔어요? 그지? 그럴 것 같았어. 딱 스타일이 저게 아메리칸 스타일 아니면 충남 당진 스타일이거든. 넘어가서 우리 아유 이 사람들이 아직 그쪽은 시작도 안 했는데 겁도 없이 그냥 어쩌? 야, 여자친구가 그냥 남자친구한테 잘 보이려고 그냥 베이지색 원피스를 입었는데 왜 내 눈에는 한국 요구르트 아줌마로 보이지? 여기 깜짝 민소매 언니랑 연두색 총각은 무슨 사이예요? 커플이에요? 아, 진짜 저랑 여자 보는 취향이 똑같으시네요. 전 여자 딴 거 안 봐요. 그냥 여자는 겨드랑이만 깔끔하면 된다고 <laughs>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거기 맨 끝에 안 덥니? 아니 날씨가 지금 삼십 도가 넘어가는데 바람막이도 입고. 아유, 아유, 야, 옆에 누나 보다가 진짜 너 보니까 진짜 밥 많이 먹어야겠다. 아유, 하필 앉아도 그 누나 옆에 앉았어. 이거 진짜 씨에프 스타 같아. 그 씨에프 알지? 이 아이를 후원해 주세요. 저 가운데 쓰레빠 누굴 거야 이거. 사람이 겁도 없이 셋만 센다. 하나, 둘, 둘 반, 어쩌지 셋. 남자친구가 몇 살이에요? 스물 세 살? 연하네 그럼. 그 아가씨 몇 살인데? 스물한 살이. 아, 장난하지 마. 딱 봐도 뒤에서 보면 우리 큰어머니신데. 야, 너 스물한 살이었어? 근데 나는 한 스물일곱으로 기억하고 있었는데. 저 올 때마다 나이도 속였나? <laughs> 야, 진짜 너 내려오면 이따 아저씨하고 허심탄회하게 얘기 좀 하자. 도대체 너 정체가 뭐냐? 야, 난 진짜 여기 온 단골 중에 진짜 차 바꾸고 백 바꾸고 막 이렇게 자주 바꾸는 건 봤는데 진짜 남자를 저렇게 자주 바꾸는 손님 처음 봤어, 진짜. 듣지 말래. <laughs> 근데 실컷 만져라. 어차피 또 다음 주에 헤어질 건데.
아, 그러고 보니까 여자친구는 증거자료도 있네. 유튜브에 주태백이라고 검색해봐. 알았지? 꼭 검색해봐. 알았지? 거기에 여자친구 뜬 동영상 있을 거야. 거기에 나온 남자친구 너가 아닐 테니까. <laughs> 밑에 계신 분들도 궁금하면 검색해보세요. 자, 빠르게 두 박. 아, 나 진짜 저 커플 진짜 저 배에서 보름달 진짜. 야, 둘은 천생연분인데. 야, 진짜 커플티, 커플 바지, 커플 신발은 봤는데 난 살다 살다 커플 뱃살은 처음 보네 진짜. 대박. 그래, 아가씨 이제 이번엔 그 남자한테 정착해. 알았지? 야, 너 뱃살까지 저렇게 똑같은 커플은 처음 봤을 거야. <laughs> 어머, 자기야, 나 무서워. 자기야, 솔직히 난 무거워. 그 외국 어디 살다 왔어요? 이, 이거 잠깐 내리고 얘기 좀. 어, 어디? 아니, 아니, 오빠만, 오빠야? 오빠가 얘기하면 되지, 너도. 어디, 어디 살다? 어? 거기가 어디야? 너 어디래요? 좀 옆에 누가 통역 좀 해봐래. 아, 텍사스 그냥 미국이라 그러면 되지. 어? 너 북성동 알아? 북성동? 모르잖아. 북성동이 월미도야, 이씨. 그냥 미국이라 그러면 되지. 딱 봐도 미국에서 왔을 것 같았어. 이 왠지 외국 살다 온 사람들은 느낌이 좀 틀리다. 지금도 텍사스 살아요? 아, 그럼 한국에 놀러 온 거야? 방학이라? 어. 그러면 지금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어. 우리 분홍색 남자친구 있어? 아, 여자친구 있어? 아, 있어? 아, 아저씨가 국제결혼 좀 시켜줄라. 아, 옆에 여자친구야? 친동생 아니야? 그래, 누가 봐도 둘이 안경 쓰고 친동, 친남매야, 지금. 이리 와요, 백칠십. 남자친구에게 배려가 일도 없는 백칠십. 어? 남자친구는 단아를 신었는데 백칠십인데 굽 있는 걸 신어? 아, 여자친구가 이렇게 눈만 보고 있으면 약간 예원씨 같아. 그 마스크 좀 잠깐만 내려보면 안 돼요? 빨리 써야 돼. <laughs> 아, 그래도 이쁘게 생겼네, 벗어도.
넘어가서 우리 깜장머리에 깜장 눈썹에 깜장 피부에 깜장 안경에 깜장 티에 깜장 바지에 깜장 운동화에 하얀 마스크. 그렇게 셋이 탄 겨? 그럼. 아, 너 혼자 탄 거야? 이 왼쪽으로 좀 와. 저 아가씨가 남자 두 명 데리고 온 거 같잖아. 아, 그러면 거기 둘이 탄 거예요? 근데 왜 저 하얀 티 총각은 등을 안 돌리고 앉아있어, 이 나쁜 놈아. 아가씨랑 같이 탔으면 아가씨 봐야지. 몇 살이에요? 그 하얀 티 총각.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어? 열일곱 살이라고? 아야, 장난하지 마. 누가 봐도 너 병장인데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이야? 혹시 운동선수야? 그지? 야, 그 짧은 머리에 그 피부에 군인 아니면 운동선수지. 야, 진짜 열일곱 살이야? 이거 좀 내려봐봐. 마스크 좀 잠깐. 아, 또 그거 내리니까 열일곱 살 같네. 너 그거 혹시 입술에 틴트 바른 거야? 아니지? <laughs> 그 옆에 그럼 누구야? 여자친구? 그럼 친구? 누나? 동생? 얘가 동생이라고? 네가 열일곱이면 얘는 몇 살이란 얘기야? 열여섯? 너 열다섯 살이라고? 이거 좀 내려봐봐. 아, 장난하지 마. 야, 사람 얼굴에도 유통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진짜 열다섯 살이야? 아유. 아, 요즘 애들은 화장을 하니까 나이를 알아볼 수가 없어. 야, 열다섯 살이면 아저씨 아들이랑 동갑인데 너보다 우리 아들 보면 애다 애. 그냥 애기 애기. 자, 더운데 고생들 했습니다. 편안한 휴가 되세요. 마지막, 마지막은 조금 더 세게. 아, 나 저 뱃살 진짜. 뱃살 조심하세요. 아주 쌍보름달이 떴네 그냥. 내 지금 누구라고 얘기 안 하는데 진짜 저 밑에 커피 드시던 아가씨가 지금 커피 먹다가 두, 두 명 뱃살 보고 지금 뿜었어. <laughs> 야, 남자친구 거 가리지 말고 네 거 가려, 네 거. 남자친구 거 괜찮아. 남자친구 저 정도면 인격이야 저건.
야, 저 미국 남배는 둘이 쌍으로 겨드랑이 냄새 풍기는 거야 지금. <laughs> 아, 나 이 쓰레빠 이거 진짜 아주 그냥. 야, 이거 탈 돈으로 신발을 사. 삼천 원짜리 쓰레빠 신고 돌아다니지 말고 빨리 갖고 가. 아, 이 남자친구도 이거 희마리가 없어. 어머. <laughs> 자기야, 나 잠깐 여기 앉아서 태닝 좀 할게. 어머, 자기야 같이 해. <laughs> 데리고 가, 남자친구, 남자친구. 마지막 우리 백칠십 남자친구. 야, 확실히 여자친구가 다리가 기니까 그냥 꿈쩍도 안 하네 그냥. 아, 나 이, 아, 이거 어디 봐서 열다섯 살인 거야 도대체. 아, 이, 저 진짜 법적으로 이 중학생들까지는 화장을 못하게 해야 돼 그냥. 마지막 우리 세 번째 깜장피 아가씨. 아니, 바지가 짧은 거야, 저 양말이 긴 거야 저거. 마지막은 우리 연두색 오빠랑 겨드랑이 깔끔한 여자친구 언니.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거 네 집 아들내미겠다. 야, 너 왜 이리야? 이 등치는 맨손으로 소도 때려잡게 생겼네. 너 지금 그 아버님한테 절하는겨? <laughs> 아버지, 절 받으세요. 아버지! 아버지, 절 받으시라고요? 너 왜 그래? <laughs> 거기 모자 쓰신 사장님 같이 타신 거예요? 아, 모르는 애예요? <laughs> 너 왜 모르는 사장님한테 두 번 절했어? 이게 큰일 날라 그래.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들 했고요. 내리실 때 문이 열리면 반대쪽입니다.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